안녕하세요. 잠깐 수학의 임성환 선생님입니다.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. 자, 임성환 선생님과 함께하는 잠깐 수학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. 자, 선생님과는요, 입체도형 중에서 회전돼서 나오는 그 회전체에 대해서 공부하고 계시고요. 자, 쌤과 오늘 수업으로서 입체도형의 회전체 쌤과 마무리 짓는 그런 시간입니다. 그래서 쌤과 오늘은요, 뭐 회전체 응용이라고 선생님 말씀 좀 드렸습니다만, 회전체에서 배웠던 그 내용들 또는 회전체의 어떤 정의와 성질들 함께 좀 총정리 마무리 한번 잘 짓고 한번 가보자 라는 뜻으로 쌤이 이 강의를 좀 넣어놨고요. 회전체의 정의부터 쌤과 좀 복습을 좀 하면서 마무리 한번 잘 짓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회전체란 요 내용이 되겠죠? 음, 읽어볼까? 평면 도형을 한 직선을 축으로 하여서 한 회전시켰을 때 생기는 입체 도형이 되겠다. 자, 사실은 입체 도형이라는 것, 입체 도형입니다. 입체 도형 크게 두 종류가 있었어요. 그죠? 어떤 종류 있었다? 다각형으로 구성되어 있는 각이 여러 개 있는 입체 도형입니다. 다 면체가 있었죠. 그죠? 근데 각이 없습니다. 무언가가 회전되는 곡선 모양이 그려지는 회전체가 있었다. 이렇게 크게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. 각각에 대해서 다면체입니다. 선생님과 뭐 정육면체도 배웠고요. 직육면체도 배웠고요. 뭐 각기둥, 각불, 각불대 이런 것들 배웠는데 중요한 것은 이제 다면체 중 예쁜 모양 정다면체 다섯 개 종류까지도 배웠던 거, 그런 거 기억하실 겁니다. 그런 내용들을 좀 배웠고요. 이제 회전체에서는요, 정말 말 그대로 어떤 평면 도형입니다. 어떤 평면 도형을 회전축을 토대로 해서 한 회전시켰을 때 나오는 어떤 입체 도형에 대해서 배웠던 거 기억하실 거예요. 이런 진짜 어떤 평면 도형이든 한 회전시켰을 때 나오는 것만 찾으면 다 회전체가 되는 거야. 그중에서 모양이 좀 예쁜 모양들이 있겠죠. 원기둥, 원뿔, 원뿔대 구에 대해서는 조금 더 자세하게 선생님과 공부를 한번 해봤다라는 거. 그런 느낌. 알겠지? 음, 그래서 이렇게 회전체 정의에 대해서 함께 좀 배워봤고요. 이제 회전체를 잘랐을 때 그 단면도 굉장히 중요했습니다. 그래서 회전체에 대한 단면, 어떤 회전체를 잘랐을 때 나오는 그런 단면에 대해서 함께 좀 이야기 한번 해봤죠. 대표적으로, 대표적으로 원기둥 함께 좀 잘라보면 우리 친구들 쉽게 이해하실 거예요. 회전축의 수직이다라 그랬는데 회전축이라는 것은 한 가운데입니다. 그죠? 회전축에 대해서 수직 구십 도가 되게끔 탁 자른다는 거예요. 탁. 결국 가로로 자른다라는 거죠. 쌤 이렇게 쓸게요. 가로.
가로로 잘랐을 때 어떤 모양이 되겠다? 원 모양이 되겠다. 무조건 원 모양입니다. 어떤 회전체든 간에. 음. 그 다음에 회전축을 포함한다. 예, 세로로 자르는 거죠. 세로로 자르는 건데 그냥 세로로 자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요 녹색 부분입니다. 녹색 부분을 지나는 한 가운데 부분을 자른다는, 한 가운데 부분 이렇게 자른다라는 거야. 한 가운데 부분을 잘랐을 때 나는 그 단면이죠. 사실은 그런 단면은요 너무 쉬워. 왜냐면 정말 이 겨냥도도 마찬가지예요. 겨냥도도 마찬가지로 겨냥도로 가운데에서 딱 봤을 때, 딱 봤을 때 그 가운데서 보이는 모양에 대해서 함께 좀 이야기를 해보면 된다라는 겁니다. 근데 이 가운데서 보이는 모양 각각이 좀 다르죠. 그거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원기둥! 원기둥은 지금 선생님 보여드렸던 어떤 모양이 되겠다? 직사각형. <clears throat> 자, 원뿔! 원뿔 어떤 모양이죠? 그렇지, 삼각형. 삼각형 중에서 무슨 삼각형? 이등변 삼각형이 되고요. 원뿔대 무슨 도형이 되겠다? 아래와 위의 면이 평행한 사다리꼴. 그렇지. 마지막으로 구는 뭐가 될까요? 그렇지, 원이 되겠다라는 겁니다. 대표적으로 회전체 종류가 네 가지 있기 때문에 그 네 가지 모양에 대한 각각의 단면들은 이 정도는 머릿속으로 겨냥도를 그려서 뭐 생각할 수 있어야 되겠다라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생각을 해서 이런 회전체들에 대해서 지금까지 배워왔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친구들 고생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.